통합 시스템의 힘, 이게 진짜 차별화 포인트예요. 한국 고속철의 진짜 강점은 모든 게 하나로 연결된다는 거예요. 선로, 신호, 차량, 통신, 이거 따로 노는 게 아니에요. 하나의 유기체처럼 작동해요. 에이아이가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고 문제 생기면 바로 대응하고, 열차 한 대에 센서가 십만 개 달려있대요. 미쳤죠? 이 센서들이 일 초에 수백 번 데이터 쏴요. 온도, 진동, 속도, 위치, 전력, 브레이크, 문 상태까지. 이거 다 실시간으로 체크해서 고장 나기 전에 미리 정비해요. 예측 정비 시스템이라고 들어보셨어요? 고장 날 징조를 에이아이가 미리 잡아내는 거예요. 예를 들어 브레이크 패드가 닳아가고 있으면 에이아이가 알아요. 아직 괜찮은데 곧 교체해야 한다는 걸 미리 알려주는 거죠. 그래서 운행 중에 고장나는 일이 거의 없어요. KTX 사고율이 세계 최저 수준이에요. 거의 사고 안 나요. 일본 신칸센이랑 맞먹는 수준이에요. 이게 다 시스템 덕분이죠. 사람이 다 체크하면 불가능해요. 하루에 몇백 대 굴러가는데 어떻게 다 체크해요? 에이아이가 하니까 가능한 거예요. 이십사 시간 내내 쉬지 않고 모니터링하는 거죠. 이제 우리가 수출한다. 이게 진짜 반전이에요. 이천이십사 년 이집트가 KTX 시스템 도입했어요. 계약 규모가 수억 달러래요. 단순히 열차만 파는 게 아니에요. 시스템 전체를 수출하는 거예요. 선로 설계부터 신호 시스템, 관제 시스템까지. 이게 진짜 돈이 되는 거거든요. 열차는 한번 팔면 끝이지만 시스템은 계속 돈이 들어와요. 유지보수, 부품 공급, 기술 지원까지. 이게 진짜 장사예요. 베트남도 지금 관심 보이고 있고요. 태국, 말레이시아도 줄 서 있어요. 인도네시아는 이미 협의 중이래요. 왜 한국 기술 원할까요? 가성비 때문입니다. 일본 기술은 개좋은데 진짜 비싸거든요. 가격이 한국 기술의 이 배예요. 유럽 기술은 비싼데 성능도 별로예요. 한국 기술은 가격 적당한데 성능 완전 좋아요. 가성비 끝판왕이죠. 게다가 에이에스도 개빨라요. 문제 생기면 바로 달려가요. 이게 신뢰를 쌓는 거예요. K-팝, K-드라마 다음은 K철도예요.